그 오늘 너무 좋은 물건이 있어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구독자분들도 좀 보여드리려고 압구정역 여기 삼 번 출구에서부터 해당 건물까지 가는 거 다 한번 건물 보러 가보자.
음.
출발!
네.
지금 여기는 신사무궁화 공원이고요. 건물 말씀드리면 대지는 약 칠십삼 평 정도, 연면적은 이백육십삼 평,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 규모로 신축이 돼 있고 주차는 뭐 여섯 대.
음.
보시다시피 삼 종 일반 주거 지역 이에요. 실제로 건물 보시면 일조권 사선 제한 없이 똑바로 올라가 있죠. 앞에 이 공원의 역할을 좀 톡톡히 했어요.
네.
그 이유가 도시 미관 향상을 위해서 일 조 사선 제한이 제외된 필지예요. 신축 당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를 거의 다 찾았고 일 층을 제외하고 이 층부터는 올곧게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내부를 좀 들어가 볼까요?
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Colored trees, your yellow leaves move me. Dancing roofs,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
지금이 이월 말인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폭설이 와가지고 어 이렇긴 한데 그래도 네.
네. 눈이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습니다.
지금 옥상을 딱 보면 빌딩도 보이실 거예요. 이 view가 이쪽 가까이 와볼래?
아.
앞에 보였다시피 여기 소망교회 주차장부터 앞에 공원까지 어, view는 이루 말할 것도 없고요.
음. 너무 좋습니다. 저 보이는 남산뷰.
그치. 저기 남산타워 보이나요? 이런 데를 우리 사옥으로 써야 되는데 대표님 좀 꼬셔봐.
네.
<laughs> 옥상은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마무리 다 된 상태고요. 외관 높이를 높아 보이기 위해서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 있죠. 여기가 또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가 이십육 미터, 이 건물 높이가 이십오 점 한 약 칠 미터? 거의 다 채운 거지.
와, 엄청 높습니다.
약간 남측으로 보면 옆에는 압구정 유치원, 강남구청에서 소유하고 있어서 건물을 가리는 것도 없고, 보이시는 쪽은 도산대로.
여기는 앞에 공원이 있어서 영구 조망으로 될 것 같아요.
그치?
네.
뭐 이 건물을 전면에서 가릴 일은 전혀 없지.
네.
앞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보자.
뷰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자, 여기가 지금 육 층이에요. 육 층. 위에 보면 이 전층 층고가 평균 한 삼 점 오 미터 최대한 길게 뽑았고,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열 교환기라고 다 들어가 있죠. 환기도 괜찮고 삼면이 커튼월식으로 view가 너무 잘 보여서 하, 이런 데서 일을 해야 돼. 그래야지 능률이 좀 올라가고.
답답한 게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지. 레이아웃을 짜기에도 임차인분들이 너무 좋게 딱 이렇게 경사가.
네. 네.
그리고 이 건물의 또 장점이 내부 보면서 얘기하겠지만 전층 다 남녀 화장실이 같이 한 층에 돼 있어서 뭐 목적은 일단 뭐 통임대, 통사옥이 가장 베스트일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개별 임대 가능한 건물로 신축을 했죠.
충분히 개별 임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치.
저는 만약에 개별 임대를 한다고 하면 제일 높은 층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남산뷰도 보이고.
그래서 약간 프리미엄을 좀 붙여야지.
네, <laughs> 좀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치. 아래층 오 층으로 한번 가봅시다.
지금 아까 방금 육 층에서 본 거랑 다르게 바뀐 점이 테라스 구조. 이 서비스 면적이 외관상으로 보기에도 인테리어적으로 지그재그로 들어가 있어.
음.
그래서 저기를 임차인분들이 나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공간 활용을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밖에서부터 말씀드렸듯이 일조권 사선 제한을 받지 않은 건물이기 때문에 이 전용 면적이 일 층을 제외하고 삼십삼 평 정도.
음.
음.
어.
여기도 보면 또 테라스가 또 구조적으로 또 인테리어적 요소 들어가 있죠.
음. 그 층마다 테라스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육 층에서부터 마찬가지인데 인테리어적 요소예요. 또 외관상으로.
음.
실제로 테라스로 활용을 못하는 구조인데 외관에서 보게 되면 이제 건물이 좀 크게 보이고 비대해 보이는 효과까지. 그래서 이 인근에서 건물이 좀 가장 커 보이죠.
아까 외관에서 봤을 때 엄청 커 보였고, 그리고 이게 실제로 담장 역할도 한다고 하잖아요. 설계가 좀 잘 된 것 같아요, 진짜.
자, 그러면 또 이제 아래층.
여기는 답답한 게 전혀 없어요.
이 건물 뒤편으로가 언주로 대로변인데 대로변보다도 솔직히 view가 좋을 거예요.
어, 그리고 조용하고 한산하니까 사옥으로 쓰기에도 좋고.
맞지? 여기 주변에 어떤 임차인들이 있을까?
네. 네. 보통 엔터 사무실이 많이 있다곤 하는데, 여기가 압구정역에서 걸어왔잖아요.
음.
압구정역 주변으로는 성형외과나 한의원, 피부과 이런 게 좀 많이 좀 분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고소득자 자산가들이 자녀들을 유학을 좀 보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어학원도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주변에는 엔터 사무실이 굉장히 많다.
음, 음, 그치.
워크하우스 컴퍼니라고 이제 하정우 씨가 소속되어 있는, 네, 엔터테인먼트고, 좀만 더 나가면 도로시 컴퍼니도 있고 중대형 소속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음, 그치. 이 주변이 제가 예전부터도 이 옆 건물 연예인 강다니엘 씨가 대표로 있는 소속사, 그리고 이 대로변 바로 뒤쪽에도 젤리피쉬 소속사, 신승훈 씨 소속사, 최근에 뭐 옥주현 씨가 산 사옥, 너무 많아.
네. 음. 네. 그렇죠.
아까 우리도 걸어왔지만 압구정역에서도 멀지 않고 시크릿해, 프라이빗하고.
그렇죠. 네, 프라이빗한 공간이 많습니다.
원래는 주택가예요. 그렇죠? 근데 워낙 지가가 상승하면서 손바꿈이 되면서 변모가 이루어졌으니 사옥이 들어오면서 판매점이 아니라 사무직, 그리고 여기가 교통의 요지잖아요.
음.
압구정역에서 넘어가면 바로 동호대교, 언주로에서 넘어가면 성수대교, 강북으로 가는 게 쉬워요. 그리고 당연히 도산대로를 이용해서 강남에 워낙 주요한 사업지들이 많다 보니까 연예인분들은 또 길 건너면 청담동, 그러니까 뭐 샵 가기도 편하고 소속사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한 개 층을 내려가 봅시다.
어.
확실히 저층부까지도 내려왔는데도 가리는 게 없어서.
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눈 와는, 눈이 오니까 좀 뭔가 좀 너무 낭만적인 느낌이 좀 있어요.
그치.
네.
이게 예전에 내가 지하에 사무실을 써봤단 말이야.
아,
그때는 외부의 날씨를 보려면 씨씨티비로 봤었어. 어.
아,
근데 이거는 참 너무 좋다. 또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운치가 있을 것 같고.
음, 네, 맞습니다.
정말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용 면적, 뭐 저희가 말하는 임대 면적으로는 약 이제 서른세 평 정도 되어 있고, 뭐 층고 높죠.
음,
이제 오픈으로 다 돼 있고, 열교환기 뭐 각 층마다 전혀 이질감이 없어요.
맞아.
뭐 층마다 이런 화장실도 다 그대로.
음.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가 주차장이었죠. 아까 외관에서 봤던 저기 뒤쪽 일 층과 지하를 연결해주는 sunken식으로 공사가 마감이 안 돼서 가려져 있고, 바로 지하로 가보겠습니다.
선큰인가요? 네. 네. 네.
지금 좀 구조가 특이하죠? 여기가 지하 일 층이야.
엄청 특이해요.
어, 여기가 지하 일 층이고 아래가 지하 이 층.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까 말했던 뭐 기획사, 소속사들 엔터 쪽에서 연습실로 쓰기에도 충분하고,
네. 어, 대형 연습실로 쓰기엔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하 일 층만은 이제 이렇게 화장실이 한 개 이렇게 공용으로 되어 있고, 이게 비상계단.
음, 음,
우리가 방금 내려온 주 코어 계단을 말고 비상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네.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볼까? 위에 이제 약 여기가 약 사십 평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 뭐 층고 어마어마하죠?
엄청 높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층고는 진짜 높습니다. 농구장처럼.
이 기둥은 아까 위에서부터 내려올 때부터 봤겠지만 주 기둥이에요. 건물에 건축법도 강화가 되고 했지만 설계적인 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정말 잘 지은 건물 같아요.
네.
튼튼하게. 벌써 다다음 주? 다음 주 이 건물을 답사를 오시겠다는 분들의 일정이 잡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안태환 팀장 그리고 제가 번갈아서 건물을 오면서 브리핑을 해드릴 예정이고,
네. 또 개별적으로도 궁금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답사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우리 빌딩로드의 전속 매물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궁금했고 빨리 하루라도 보고 싶어서 좀 공사가 마감이 덜 됐지만서도 왔었고, 마감이 되면 한 번 더 나와서 제대로 된 영상을 또 찍고 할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희 뭐 빌딩로드TV 유튜브 계속 구독해 주시는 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저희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위에 달 건가요? <laughs> 네, 이쪽이에요?
<laughs> 예.
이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이 매물에 대해서 내부 답사, 매물 브리핑 저희가 친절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